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 나침반티비 박숙이입니다. 팔월 삼일자 국토교통부에서 도심공공주택 복합사업 육 차 선도사업 후보지 네 곳을 선정했습니다. 울산광역시 중구 우정동 후보지에 대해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세 곳과 울산 한 곳을 추가 지정했습니다. 삼공팔공 대도시권 주택공급 방안이라는 제목이 있죠. 올 이월 사일 날 발표했죠. 삼공팔공 주택공급 방안 사업 종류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비사업, 도심 공공주택복합사업. 오늘 발표한 이 보도자료는 도심 공공주택복합사업에 해당이 됩니다. 역세권 준공업 저층주거. 울산 같은 경우에는 저층주거 해당되겠죠. 소규모 도시재생, 공공주택 신축 매입이 있습니다. 울산 우정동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정비지구로 지정이 됐었어요. 해제되고 난 이후에 오랜 세월 동안에 사업이 진척이 안 되고 정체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국토부에서는 이십 년 이상 주택이 오십 퍼센트 된다 그랬죠. 제가 알기로는 여기에 사십 년 이상 된 주택도 상당한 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방치되었던 곳이기 때문에 빠른 시일 안에 개발이 되어야 하는 지역은 분명히 맞습니다. 선정 세부사항을 한번 보면은요, 울산은 저층주거, 세대는 천사백팔십오 호가 된다는 거죠. 사업 효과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용도 지역을 상향을 해서 도시계획도 인센티브를 줘서 용적률을 올리겠다는 거죠. 그래서 사업성을 높이겠다는 거죠. 도시 규제도 완화해주고 기반시설 기부 체납도 완화해주겠다는 거죠. 십오 퍼센트 기부 체납을 완화하는 거는 실거주하는 주민들 입장에서는 삶의 품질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우선 분양가액을 시세 대비 평균 한 육십 퍼센트 수준을 예측하고 있고요. 토지 지주의 수익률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높아질 수 있다라고 국토교통부에서 발표 자료를 냈습니다. 세부 개발 계획은 아직 확정이 된 게 아닙니다. 주민들의 협의와 도시 계획 심의 과정에서 변동이 될 가능성도 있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인공위성 사진을 보면서 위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성경 일 차 아파트입니다. 여기 황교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이 도로가 굉장히 협소해요. 바로 옆은 재개발 공사 구역입니다. 이번에 발표한 해당 부지가 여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구역이 원래는 전체가 이렇게 공삼 구역으로 지정이 됐다가 해제가 됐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현재 한양 립스에서 개발하고 있고요. 앞에 이 부분은 한라에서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 이 지역 빠졌죠. 뭐가 이가 빠진 모양이죠. 조금 아쉬워요. 지도를 보면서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재개발 공호구역인데 여기는 일반 분양이 끝났기 때문에 이십삼 년도 구월 말 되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여기가 재개발 공사구역입니다. 공사구역은 연말쯤 관리처분 인가를 예상하고 있죠. 여기가 지금 공공개발 부지인데요. 위에 이 도로가 상당히 협소하다 그랬죠.
공상구역으로 같이 개발이 됐다 그러면은 중간에 이렇게 넓은 도로가 같이 연결될 수가 있었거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넓은 이십 미터 도로도 생길 수 있었단 말입니다. 정비구역이 해지되고 나서 일부 지역주택조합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가 빠진 모습, 표현을 하면 난개발이라고 하죠. 노후된 주택들이 빠지는 지역들이 생겨버린다는 거죠. 여기 강변 앞쪽도 보면은 일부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있죠. 여기 이 부분 이렇게 이렇게 개발되고 있죠. 뭔가 너무 아쉬움이 많아요. 저는 과거 이야기하면 좀 그렇지만 옛날에 공상구역으로 지정이 돼서 예쁜 모습으로 재개발이 되어 갔었으면 더 좋았지 않느냐 하는 아쉬움을 가져봅니다. 분명히 삼십 년, 사십 년 이상 노후된 주택이 많기 때문에 조속한 사업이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걱정되는 거는 이미 여러 업체의 지주 작업으로 인해서 이 지역이 지가가 많이 상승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시가 장기적인 도시개발 계획을 가지고 군데군데 이 빠진 모습으로 개발돼 갈 것이 아니라 좀 균형 있게 도시가 개발되어 갔으면 하는 개인적인 아쉬움을 제가 가져보는 거죠. 국토교통부 보도자료를 가지고 후보지 네 곳 중 울산 지역 후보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남은 시간 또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지금까지 부동산 나침반티비 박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